야, 도착하면 전화하라.
어.
원아!
안녕하세요. 안녕. 어, 안녕.
너 어떻게 된 거야? 재영이 찍었다고 발표만 해놓고 왜 소식이 없어?
네?
찍었으면 대실해야지, 뭐해.
네.
쟤 숙소라는 거야, 지금?
글쎄.
숙소라는데, 지가 말해놓고 참. 아이고, 웃기는 애야.
갈게.
<laughs> 어, 잘 갔다 와.
어.
어, 민정아.
어, 오빠.
이 시간에 어디 가?
어, 스케치 여행.
스케치 여행?
응, 교수님이랑.
어, 어디로 가는데?
경주.
어, 언제 와?
다음 주 수요일.
일주일이나? 어, 차로 가?
기차 타고.
야, 분위기 나겠다.
갔다 올게.
그래.
아, 참. 근데 은하랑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은하가 오빠 되게 좋아하는 모양이던데. 잘해봐.
무슨 소리야. 잘 갔다 와.
어.
그럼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들어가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재영아.
안녕.
은하야! 너 왜 그래?
어?
어디만 가? 네가 뭐 잘못했어? 왜? 만나면 가슴이 떨리냐? 아유, 바보. 허풍이나 치고 다닐 줄 알지.
하지 마.
좋아한다고 다 떠벌려놓고 도망을 왜 다니냐, 이 바보야.
아, 하지 마.
아유.
진짜 왜 그래?
아줌마.
어.
저기 책 다 보셨어요?
어, 잠깐만.
야, 작은 아빠 아직 안 오셨냐?
예.
아, 심심해 죽겠네. 왜 이렇게 안 와?
여보세요?
여보세요, 잠깐만요.
아니, 뭐야?
예, 이쪽으로 쭉 올라가세요. 그러다 저기서 저 파란 대문지 보이시죠?
뭐야?
예, 예, 거기서 왼쪽으로 꺾어주시면 돼요. 예. 네, 여보세요, 말씀하세요.
여보세요?
네?
당신이 농렬이야?
네, 맞는데요. 전,
당신이야? 당신이 내 마누라 꼬셨어?
네?
무슨 말씀이세요? 누구세요?
내가 누구냐고? 나 당신 빵집 옆에 화장품 가게 여자 남편이야.
네?
당신 매일마다 내 마누라한테 꼬리를 치고 다닌다며?
아, 네? 아, 아닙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다 들은 게 있어. 케이크 갖다 주고 실실대고 당신 주고 싶어?
네?
아닙니다. 아, 뭐 잘못하신 모양인데요. 전 그런 일 절대 없습니다. 옆집이다 보니까 케이크 남은 건 나눠 먹은 거고요. 인사해 보니까 한 건데 실실거린 적은 없습니다. 좀 무슨 오해하신 모양인데.
오해는 무슨 오해야? 말로서 이게. 당신 지금 어딨어? 가게야?
아니요, 저 지금 저희 형네 집에 왔는데.
형네 집이 어디야? 어?
예? 신대방동인데요.
신대방도 어디?
신대방동 대방공원 옆에.
빨리빨리 들어와 그럼.
예?
뭐야?
안 돼! 얼른 안 들어오고 뭐해?
아, 뭐야, 형이야?
얼른 들어와라!
아이씨. 에이씨, 왜 그래, 진짜! 깜짝 놀랐잖아!
아유, 멍청한 놈 그렇게 속냐?
아빠 목소리인지 몰랐어요? 목소리 까니까 모르지!
아유, 겁먹어가지고 자식. 아유.
아, 더우니까 안 되네. 졸리기만 하고 죽겠다. 뭐하냐? 야,
어?
뭐하는 거야? 아까부터 너기 나가갖고. 인생이 허무하냐? 집에 우한 있냐? 뭐야, 말해봐. 믿던 친구가 배신을 때렸냐? 좋아하는 사람 생겼냐? 아니면 헤어진 남자 생각해? 어, 헤어진 남자 생각? 그거구나? 누구? 뭐 제왕인가 모시갱인가 그 사람? 너 그 사람 상당히 미련 많이 갖는 것 같다? 계속 니네 집에서 같이 살아서 그런가?
오버하지 마.
오버하긴. 너 지금 그 사람 보고 싶지? 왜 그런지 아냐? 니들 말로만 헤어졌지 매일 집에서 보니까 아직 헤어진 실감이 안 나는데 이렇게 네가 멀리 떨어져서 서로 못 보니까 비로소 네가 가진 감정의 실체가 드러나는 거야. 내가 보기엔 너 아직 그 사람 좋아해. 다시 잘해보자 그래.
다시?
서로 싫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오해가 있어서 헤어진 거라며. 다시 시작해보자 그래, 바보야. 쫓아다니는 애도 생겼다며. 놓치기 전에 다시 시작해.
어, 그래? 어, 재밌어? 야, <laughs> 신나겠다. 어, 아, 그래, 그래. 야, 통화해라. 어.
민정이야?
아니, 내 친구.
민정이는 전화도 없네. 아저씨 걱정하시겠다.
아까 왔었어. 형님이랑 통화했어.
그래? 아참, 형 컴퓨터 세상 형이 봤어?
아니?
어디였지?
야, 재영아, 우리 밖에 나가서. 뭐 보냐?
아니,
뭐야, 이 자식. 너 민정이 보고 싶냐?
아니.
아니, 이게 아니면 왜 사진 쳐다보고 있어? 보고 싶지?
그냥 맨날 있던 애가 없으니까 그렇지. 왜 불렀어?
어, 나가서 맥주나 한잔 하자고. 너무 덥다.
그래. 유럽했어?
지금 이태리 가는 중이란다.
와, 좋겠다. 그 형은 진짜 자기 살고 싶은 대로 사네.
원아야!
아, 안녕하세요.
야, 너 안 다쳤어? 괜찮아? 야, 쟤 진짜 너 좋아하나 봐. 하는 짓이 귀엽지 않냐? 귀여운데, 야, 한번 잘해보지.
참.
괜찮은데, 임마. <laughs>
드라마 할 때 됐어. 이제 돌리자.
가면서 뉴스 좀 보고.
홍렬이 아직 안 왔지?
아, 예.
네.
야, 홍렬한테 전화해서 올 때 바나나 케이크 좀 가져오라 그래.
예, 예.
바나나 케이크 하나, 얌얌 케이크 다섯 개다.
예, 예. 아차, 돈 올려줘야지. <laughs> 이 홍렬이 자식 진짜 돌아다. 봐봐요, 봐봐. 볼래?
어?
하고서 뭐라고 뻥치나?
여보세요?
거기 빵집이죠?
아, 네, 그런데요.
당신 이거 어떡할 거야?
네?
아까 우리가 당신 가게에서 사온 빵에서 바퀴벌레가 나왔어.
네?
왜 그래?
어떻게 빵에서 바퀴벌레가 나올 수 있느냐고! 이게 말이 돼?
아, 그럴 리가 없는데요. 저희 집은 저 위생관리를 항상...
위생관리! 위생관리라는데 어떻게 빵에서 바퀴벌레가 나와? 당신 이거 어떻게 책임질 거야? 나 당신 가게 검찰에 고발할 수도 있어?
아, 저기 손님 잠깐만요. 저희가 잠시 저 실수가 있었던 모양인데요. 저희가 변상을 하고...
변상! 이게 변상으로 될 일이야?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사과드립니다. 아, 저희는 성심성의껏.
다 필요 없어. 고발하고 신문에 제보하고 이 집 문 닫게 할 거야.
아, 저, 손님, 손님, 저, 일단 빵을 가지고 저희 가게로 나와주시면 저희가.
내가 왜 당신 가게로 가? 당신이 와.
아, 네, 알겠습니다. 저, 저, 댁이 어디신지.
저거 신대방동 삼백사십오 다시
아, 네네. 삼사오 다시 신대방동 삼사오 다시 이 번지요.
이 번지.
네?
바나나 케이크 한 개랑 얌얌 케이크 다섯 개 빨리 갖고 와라. 안 갖고 오면 고발해버린다.
형?
빨리 갖고 와라.
아, 형 진짜 왜 그래?
얼른 갖고 오랜다, 아버지가.
아, 진짜 못됐다. 왜 그래?
이 자식 진짜 바보야, 바보. 어떻게 이렇게 눈치를 못 채냐. 아이고, 미치겠다, 진짜.
아, 참나.
그래서?
이모가 공을 던져줬는데 힘껏 던졌더니 관악산을 넘어가는 거야. 휘!
와. 어, 오빠!
어, 미라야! 안녕하세요. 아까 이마 잘랐어요?
네.
이모, 어디가, 이모?
야, 미라야. 니네 이모 참 귀엽다.
귀여워요? 나 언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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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먹어봐, 먹어봐.
아, 아.
어, 왔니?
어, 계속해.
어, 어디 가?
성길이 만나러.
선길이? 걔가 서울에 왔어?
어, 나 보고 싶어서 왔대.
그래? 그럼 집으로 데리고 와. 저녁 해줄 테니까.
아니야, 오늘 저녁에 간대. 기차표도 끊어놨대.
오, 예, 그러면은 이거 걔랑 같이 보면 되겠다.
이게 뭐야?
뮤지컬 티켓인데 오늘 거니까 저녁 때 같이 구경 가.
뮤지컬? 캣츠네? 환상이다.
비싼 거야.
아, 근데 걔 몇 시 기차인지 잘 모르는데. 음, 볼 시간이 있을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민정이니?
어. 아빠는?
어, 가게 나섰어.
어.
오늘 오는 날이지?
응. 그러면 가게에 전화해봐야 되겠다.
몇 시야?
어?
기차로 오지? 에, 도착 시간이...
도착 시간? 여덟 시, 왜?
어, 그래, 저녁에 보자.
어, 그래.
기차 시간은 왜 물어봐?
어?
뭐하냐?
어? 어.
왜 그래 또?
야, 재왕이 오빠가
어.
기차 도착 시간을 물어본다?
어? 마중 나오려고 그러나 보지?
맞아? 갑자기 왜?
그 사람도 정말 너랑 다시 시작해보고 싶은가 보네. 잘 됐네.
그래서 너 다시 만날 생각하는 거야?
글쎄 잘 모르겠어. 그러고 싶은 마음도 있고.
잘 생각해야 돼. 이거 간단한 문제가 아니야. 아저씨도 다 아는 상황에서 또다시 시작해봐라. 같이 살면서 그게 보통 일이겠냐? 아주 확실한 마음이 아니면 만나지 마. 어떤 거야? 자신 있어?
아, 나 잘 모르겠어.
여보, 여보, 여보! 여보, 여보, 여보. 당신 나와 좀 도와줘.
뭐?
홍렬이 자식 다시 한번 속여먹게. 당신이 좀 도와줘.
뭐? 아이, 그게 하지 마. 왜 그래?
왜? 재밌잖아.
아, 진짜 서방님 화내. 하지 마.
아, 가만히 있어봐. 어떻게 보냐면 말이야.
아이,
앉아봐, 앉아봐. 자.
여보세요?
네가 사장이야?
네?
아저씨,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시끄러워, 시끄러워.
누구예요?
당신 가게 되면 여기 있어.
뭐요?
내 말 잘 들어. 경찰 신고할 생각하면 가만 안 둬. 신고했다간 얘 무사하지 못할 줄 알아?
왜 그래요? 무슨 짓이야?
좋아, 지금부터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잘 들어.
예, 예, 예.
얌얌 케이크 열 개, 팥빙수 다섯 봉지 당장 노주현 씨 집으로 갖다 줘.
네?
안 그러면 얘 가만 안 둔다. 얌얌 케이크 열 개, 팥빙수 다섯 봉지.
아, 형!
아, 내가 형 때문에 정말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정말.
어, 왔냐?
에이, 정말, 정말.
왔냐? 얌양 케이크랑 팥빙수 갖고 왔냐?
아니, 왜 그래, 왜, 정말.
아이고, 왜 이렇게 속 잘 속냐?
아까 그 여자 그 형수 목소리였죠?
아, 죄송해요, 서방님.
왜 그래요?
왜 그러냐?
에이씨, 정말, 에이씨.
하, 일주일 있었는데 얼굴 정들었나 봐. 기분 이상하다.
얼른 나와. 기차 시간 늦겠다.
간다.
잘 가라.
아니 가세요, 서방님.
아이, 몰라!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 할 일이 없냐? 장난 전화나 하고 앉았고.
아이고, 얼마나 재밌다고요. 얼마나 잘 속는지 몰라요.
당신이 워낙 연기를 잘하더라.
저런, 저런, 너까지 왜 그러냐?
아니, 재밌어요, 아버님.
뭐?
아, 정말 재밌어요. 아버지도 한번 해보세요.
네.
아이고, 난.
여기 가는 거야? 잘 생각해, 임마. 섣불리 감정 따라 행동하지 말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노홍렬 씨 좀 부탁합니다.
아, 전데요?
본인이세요? 여기는 서울지방검찰청이고요. 저는 조사일과 검사 박준석입니다.
네?
아, 노홍렬 씨 본인 지금 세금 포탈 혐의로 고발된 거 아십니까?
아니, 제가 무슨 세금 포탈을,
지금 검찰청으로 출두하셔야겠는데요.
아니, 뭐가 제가,
박 검사님, 강남경찰서에서 연락이 와 있습니다. 저, 강남경찰서 이경장인데 전화 받아보시겠습니까?
아, 일단 신병 확보부터 해보자고요.
네.
아, 미안합니다. 일단 나오셔서 조사를 받으니까 지금 검찰청으로 출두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아니, 전 세금 포탈 이런 건 정말 한 적이 없는데, 아, 정말입니다.
글쎄, 이 꼬꼬는 우리가 조사해보면 압니다.
아니, 누가 절 고발했는지 모르지만 전 그냥 그런 일 전혀 없거든요.
그건 우리가 조사하니까 일단 나오시란 말입니다.
제가 무슨...
출두 거부하시면 영장 발부합니다.
박 검사님, 시간이 없답니다.
알았어요.
전 정말 이게 뭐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전 진짜 세금 내셔서 꼬박 쓰고 고지고대로 장사하는 사람인데 이게 정말 잘못된 것 같습니다, 이거. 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곧 가겠습니다. 검찰청 조사과 이백이 호요. 네네네. 아, 무슨 일이야, 이게 정말. 아.
너 다시 만날 생각하는 거야? 잘 생각해, 임마. 섣불리 감정 따라 행동하지 말고. 아저씨도 다 아는 상황인데 아주 확실한 마음 아니면 만나지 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덟 시에 도착 예정이었던 부산발 서울행 무궁화호 열차가 예정보다 삼십 분 늦게 도착하겠습니다. 예상 도착 시간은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덟 시에 도착 예정이었던 부산발 서울행 무궁화호 열차가 예정보다 삼십 분 늦게 도착하겠습니다. 예상 도착 시간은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주영 전화해. 잘 가. 저기,
여긴 웬일이세요?
저기, 친구 바래다 주러요. 어디 가세요?
아, 아니요, 저도 친구 때문에.
네. 저기, 저기, 그럼 지금 시간 있으세요?
네?
저기, 저 뮤지컬 티켓 있는데, 같이 가실래요? 캔츠인데요. 재밌는데.
아, 다 왔다. 나왔을까?
야, 없어? 안 나왔어?
혼자라는 게 편했지. 자유로운 선택과 시간에 너의 기억을 지운 듯했어. 정말 난 그런 줄로 믿었어. 하지만 말야, 이른 아침 혼.
어디서 훔쳐먹고 발뺌을 하고 있어, 이 나쁜 놈의 자식들.
예?
영삼이한테 다 들었어. 너희들이 웅남주 훔쳤다, 훔쳐먹었다며.
왜 그래? 왜, 왜, 왜 그래? 아버지 세트 무너졌어요. 니들 이럴 수 있어? 나를 속이고 집안에서 속이면, 속이면 나를 끝까지 속일 수 있어? 틀렸어, 또. 아니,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얘가?
아빠 진짜예요.
아니, 아니, 얘가 하고 있는, 하는 소리가 지금 무슨, 저, 저, 저 다시 하자. 미안합니다. 언제 어떤 과정으로 만나게 됐고, 어떻게 헤어지게 됐는지 정확하게 한번 설명을 좀 해봐. 나도 그런 정도는 알 권리가 있는 거라고.
아빠, 이제 와서 그런 걸 아셔서 뭐 하세요?
너 어디 아빠한테 신경질이냐? 아빠 모르게 탱자탱자 하고 다니면서. 헤어진 건 언제야?
아빠 그만하세요, 진짜.
아, 말해봐.
이 주일 전에요.
이주일 전에? <laughs> 다툰 게 언젠데?
지난주 월요일이요.
어디서 다퉜어?
집에서 다투야. 어디서 다투는 애들이 집이요.
그럼 새끼야 집이라 그러면 되잖아, 이 새끼야. 그 대답이 그 대답 아니야?